지금 온통 관심이 박근혜 당선인 그리고 차기 정부 국정운영의 설계도를 만들 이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어떤 형태로 구성될 것이냐 많이 쏠려 있습니다.
네.
과거 십오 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 활동하셨던 분이 있죠.
네, 새누리당 정우택 최고위원 모시고 대통령직 인수위의 역할과 중요성, 또 박근혜표 대탕평 인수위 구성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거운동 그동안에 참 열심히 하셨는데 어제, 어제 해단식 가지셨죠?
네. 네, 어제 중앙선대위가 해단식을 했습니다.
네.
해단식 하시고 뭐 좀 회식 좀 하셨어요?
아, 해단식 하기 전에 회식을 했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점심을 하고 어, 해단식을 해서
네.
예.
어제 해단식에 당선인도 참석을 해서 어,
아, 참석하셨군요.
네.
같이 점심을 했습니다만은 어제들 그 여러 가지 덕담들이 오고 갔습니다만은 가장 많이 나온 덕담은 역시 성공한 대통령이 돼 주십사, 아, 이런
네. 음. 아하.
음.
얘기고요.
네.
저, 저한테도 그 말씀할 그 마이크가 와서 한 말씀 했습니다만은 저희 집에서도 어, 그 집에 내무장관이 한 분이 있었는데 에, 당선인이 당선되신 후부터
음흠. 네. 음흠.
예.
어, 여성, 집안의 여성 대통령으로 승격을 시켰다고 제가 우스갯소리도 했습니다.
<laughs> 예, 예.
네네.
네.
이 보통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 득표율보다 한 절반 이상 떨어져서 이제 오 년 임기 끝마치고 나가시지 않으십니까?
<clears throat> 네.
근데 제발 이번에는 좀 얻은 표보다 더 많은 지지율을 받으면서 이 청와대를 떠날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탄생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보는데 아마 첫 그림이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 그려질 것 같아요.
네.
음. 지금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탕평을 기본으로 두니까 호남 인사가 중용될 것이다. 아니다.
네.
뭐 좀 더 합리적인 뭐 중도 보수 쪽에서 뭐 맡을 것이다.
네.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음. 어떤 상징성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보십니까?
글쎄요. 그 이번에 인수위가 저는 첫 단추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무슨 일이든지 첫 단추를 잘 끼워야 그 일이 순조로운 것처럼 또 어저께도 또 그런 말씀도 저도 좀 드렸습니다만은 하여튼 어, 이번에 인수위에 이제 모든 관심이 쏘여 있습니다.
음. 예. 음, 그렇죠.
아마 이것이 관심이 있는 것은 과연 그 오 년 동안 박근혜 정부가 하려는 그런 공약은 많이 나와 있지만
네.
예.
정말로 이것을 로드맵을 어떻게 짜가느냐, 정책을 어떻게 다듬어 가느냐, 어, 한마디로 말해서 오 년 동안의 청사진을 제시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음, 그렇죠. 예. 음흠. 네.
특히 에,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음. 첫째 집권하고서의 일 년 정도의 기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이때 제대로 된 그 어떤 목표라든지 이것을 어, 세워놔야 또 그것을 하겠다는 분명한 의사를 국민들한테 밝히고 또
음흠. 음.
예.
그렇죠.
국민들하고 같이 그 생각을 공유하면서 갈 때 시너지 효과를 내는 거거든요.
음. 음.
어, 집권한 사람 혼자의 의견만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국민과의 공감을 얻으려면 예측 가능한 그걸 내놔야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어, 그것을 잘해야 된다는 얘기고, 아까 지역에 뭐 호남이다 이런 거는 그건 뭐 언론이 굉장히 앞서가는 것 같고요.
네. <laughs>
예.
아마 저 당선인께서 그 식견과 또 전문성, 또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대통합, 또 행복의 시대를 열어가는데 그런 어떤 프레임을 짜는데 가장 적합한 인물이 누군가, 아,
예. 네. 음흠. 네. 음흠.
예.
그것을 아마 지금 고민하고 계실 거로 알고 있습니다.
밑그림이 좀 그려져 있긴 한가요, 지금?
지금 제가 그 잘 알지는 못합니다만은
네.
예.
아, 지금 아마 여러 가지 구상 중이시지 어떤 그림이 그려져서 소위 지금 어떤 마지막 단계에서 손질 단계라고는 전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흠. 네. 음흠.
아마 여러 그 채널을 통해서 지금 아마 여러 가지 구상을 하고 계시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인수위 경험을 해보셨잖아요.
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 활동하셨던 경험이 있는데 어, 이런 의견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인수위에서 너무 많은 걸 하려고 하면은 거기서 잡음이 일기 시작하고 음. 거기서부터 어, 정부 첫 단추부터 좀 삐걱거릴 수 있다. 음. 또 반대 얘기는 너무 아무 그림도 안 그려놓으면은 뭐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첫 단계에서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그냥 오 년이라는 시간이 후루룩 지나가 버릴 수도 있다.
그렇습니다. 네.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어느 쪽에 더 무게중심을 둬야 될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이월 이십, 내년 이십, 이월 이십오일이면은 새 정부가 정식으로 출범하지 않습니까?
네. 음.
예.
거기에 또 이제 내각이 구성이 되고 또 그분들이 또 진행을 해나갑니다.
예.
집행을 해나갑니다.
음흠.
그래서 인수위원회 이 두 달간의 기간이라는 것은 그 전에 역대 정권에서 했던 것, 어, 최근 같으면 엠비 정권에서 했던 것 중에서 잘된 사항을 어떻게 이행할 거냐, 잘못된 것은 어떻게 시정해 갈 거냐, 이것을 잘 스크린 해줘야 되고요.
네. 음흠. 네. 음흠. 예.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 년 동안의 단기와 장기 과제를 어떻게 프레임을 짜서 가는 것이 좋겠다.
음.
그래서 새 정부가 수립이 되면 그 안을 갖고 바로 검토해서 집행해 나갈 수 있는 그 여건을 마련해 주는 것이거든요.
네. 음. 네. 음흠.
이것이 제일 중요한데 역대 어떤 그 인수위원회를 보면 마치 무슨 인사, 인수위원회가 모든 인사권을 갖다가 그
예.
그렇죠.
좌지우지하고요.
예.
예, 예.
이런, 이런 모습은 그건 새 정부에서 하는 것이고요.
음흠.
요번에 인수위원회에서는 그 정말로 정권을 인수하는 차원에서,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그 당선인의 성품으로 봐서 그 요란한 인수위원회보다는 아마 실질적이고 또 선제적으로 국민들이 원하는 것을 선제적으로 제시하는 이런 것을 더 기대하실 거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흠. 네. 음흠. 아하. 예. 음. 네. 지금 앞에서도 전원책 변호사와 박상철 교수가 여러 이야기를 하고 가셨는데 과연 인수위가 구성됐었을 때 어떤 것부터 일 순위를 둬야 할 것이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어, 사십팔 퍼센트 반대편에 있었던 사십팔 퍼센트를 아우르는 통합부터 할 것이냐 아니면 성장을 통한 일자리 확보가 문제냐 뭐 이런 이야기를
민생.
네, 네, 네.
또 주고받고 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인수위원회에서는 이걸 중심으로 좀 이야기를 풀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어, 주제가 있으신가요?
제가 십오 년 전에 그 디제이피 공제에서 인수위원회에 들어갔을 때는 아이엠에프 사태가 터졌을
예. 그렇죠. 예.
예.
때라 어, 제가 경제분과에 있었지만 사실 경제분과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음. 네.
요번에 가장 큰 그 시대 정신에 맞는 것은 어, 당선인이 제시했던 대통합입니다.
음. 아하.
그래서 그 어, 지역과 계층과 또 성별 모든 것을 떠나서 이
네. 음.
예.
대통합을 이룰 수 있는 그 어떤 그 청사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네.
거기에 우리 좀 우리 양극화 현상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포함이 돼 있고 또 좀 서민 경제가 민생이 어렵기 때문에 또 정부도 이번에 민생 정부라는 것을 아마 그 결정할 것으로 우리 선거운동 때 많은 얘기를 하지
예. 음. 네. 음흠.
아,
예, 예.
않았습니까? 그래서 민생 문제도 또한 중요하기
그렇, 예.
음흠.
때문에 인수위원회에서 대, 국민 대통합의 어떤 그 시너지 효과를 이뤄내는데 우리 경제 분야 쪽 뭐 여러 분야가 있겠습니다만은 경제 분야 민생 분야를 빼놓을 수 없다.
음흠. 네. 음흠. 네.
그래서 저는 그 민생 분야에 대해서도 어 그 저 후보자가 여러 가지 공약을 했기 때문에
음흠. 네. 음흠.
예.
그 이행을 하는 그것을 인수위원회에서 점검해야 하고 바로 집행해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흠.
예.
이 충북 지역이 좀 많이 담당을 하셨잖아요. 이번 유세 기간
네, 네,
네네.
동안에. 그동안에 흔한 얘기가 충청도 민심에 따라서 결국은 당선자가 결정된다. 이런 속설이 이번에 깨질 것이냐 안 깨질 것이냐 뭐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이번에도 여실히 입증이 됐는데 어, 어떻습니까? 이번에 그 충북 드러났던 충북 민심, 당선 이후의 민심은 어떻게 지금 평가를 하고 계세요?
어, 지금 한 말씀만 더 그 앞에 좀 드리면은 아, 진짜 요번에도 그 신화가
예, 예. 어허.
예.
충청도에서 일 등하는 분이 당선이 될 거냐, 우리 도민들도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렇죠. 예. 아하.
근데 요번에 한 백팔만 표 차로 어, 당선인이 이기시지 않았습니까?
음흠. 네.
거기에 충북만 해도 십이만 표를 이겼습니다.
음흠.
그래서
예.
네.
충북이 전체 인구의 삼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어, 그 역할은 굉장히 컸다.
음흠. 네.
아, 그리고 충남도 마찬가지고요. 다만 대전이 좀 박빙의 승부를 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당선 되신 후에 모든 사람들의 기대는 같을 거라 봅니다.
음흠.
<clears throat> 그 말씀 뭐냐면 우리 충, 충북이면 충북 또 아니면 우리 국민들은 대한민국에 아, 이분이 제시한 공약을 제대로 약속을 지켜줄 거냐, 아, 또 우리 지역을 발전을 위해서 정말 그 새로운 정부가 뭔가 희망을 줄 거냐, 또 내 생활에 보탬이 된 여러 가지 정책을 필 거냐, 이런
네. 음흠. 아하. 예. 음흠. 음.
예.
많은 지금 기대와 희망을 갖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흠. 네.
네.
어, 지금 당선이 되셨는데 이런 정부가 좀 꾸려졌으면 좋겠다 하는 개인적으로 기대하시는 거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들로서는 우리 그 새누리당이 그 당선인을 내, 냈기 때문에 새누리당은 대통령 당선인이 앞으로 국정을 운영하시는 그 과정에서 적극적인 지지 역할을 할 것입니다.
네.
아, 그 영국의 그 유대인 총리로 유명했던 그 디즈레일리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보수당을 반석 위에 올려놓은 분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번에 우리 새누리당과 또 우리 그 당선인이 어떤 이런 역사적 과업을 잘 수행해 나가는데 어떤 주도적 역할을 할 것이고요.
음흠. 네. 음흠.
강조하고 싶은 것은 아까 뭐 얘기, 여러 얘기가 나오지만 지금 사십팔 퍼센트의 반대의 의견도 있었단 말씀이죠.
음흠, 그렇죠.
예.
그래서 야당에서 제시했던 그 좋은 공약들 또는 그 의견들 이것을 잘 수렴을 해서 그 어떤 소수라고 그럴까요?
음. 네. 음흠.
또 반대편에 계셨던 분들의 의견도 이번에 잘 수렴하는 것도 대탕평의 하나다.
네. 음.
이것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그래야지 대통합이 이룰 수 있다.
네.
네.
이런 과정을 잘 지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